안녕하세요. 혹시 이사하고 나서 전입신고 확인서 때문에 번거로우셨던 경험 있으신가요? 이제 집에서 편하게 발급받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전입신고 확인서 생각보다 엄청 간단하게 발급받을 수 있어요. 딱 삼 단계만 기억하면 돼요. 우선 민원이십사나 정부이십사라는 사이트에 접속해야 해요. 둘 다 같은 곳이니까 편한 곳으로 들어가세요. 그 다음 본인 인증을 해야겠죠? 공인인증서나 간편인증 중에서 편한 방법을 선택해서 로그인하세요. 자, 이제 거의 다 왔어요. 로그인하고 나면 전입신고 확인서 신청 버튼을 찾아서 클릭. 이제 확인서를 출력하거나 피디에프 파일로 저장할 수 있어요. 정말 쉽죠? 굳이 주민센터에 직접 갈 필요가 없다는 거. 완전 꿀팁이죠. 시간도 절약하고 복잡한 절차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도 없애고 지금 바로 한번 따라 해보세요. 정말 쉬워서 금방 따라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이제 전입신고 확인서 더 이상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. 집에서 편하게 발급받으세요.